영선, 어? 아니, 언제 오셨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춤 연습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영선, up? 영선, up? 영선, up? 영선. 아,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들께 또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팀장 킹영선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어마어마한 차량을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 한다. 약 금액은 1억 4,800만 원대 이제 금액이 형성되어 있고요. 눈치채신 분들은 알겠죠, 여러분들? 우리 대형 SUV 중에서 가장 많이 출고가 되는 차량이 X5죠. 그 중에서도 야, 이 녀석은 뒤에 마치 따라올 때 iconic glow가 켜지면서 이 이분할된 이 헤드라이트가 뒤로 따라온다. 와, 너무 끔찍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X7에서 가장 강력한 친구 X7 xDrive 7인승 DPE 모델 소개하겠습니다. 자, 7인승 모델 DPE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제가 사실 뭐 M스포츠 모델을 너무 많이 팔았지만 이 DPE 모델 여러분들께 진짜 낱낱하게 정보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DPE 모델 여러분들 너무 이뻐요. 사실 너무 고급스럽고 진짜 대형 프리미엄 SUV의 진짜 이 무거움의 럭셔리의 끝판왕 DPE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고객님께 또 인사를 드려야겠죠. 우리 고객님 또 청주 SK 하이닉스 다니시는 우리 너무 감사한 고객님입니다. 진짜 우리 고객님 진짜 고민도 많이 하셨어요. 사실 뭐 진짜 뭐 한 달 두 달 전부터 해서 X5, X7이냐 막 진짜 많이 고민하셨는데 결국에는 X7 우리 사모님이 또 운전하실 차입니다. 여러분들 사모님 선물이에요. X7 7인승을 무조건 구매하시고 싶으시다 했는데 M스포츠는 이제 솔드 아웃이 됐기 때문에 김영선, 킹영선을 믿고 DPE 모델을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청주에 계신 우리 한땡땡 고객님, 제가 이제 사후 관리는 진짜 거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잘 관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 X7의 오너 handover ceremony도 있고 각종 뭐 혜택 받는 것들이 많아요. X7이 뭐 진짜 warranty도 그냥 기본적으로 3년이고 이제 다만 3월 되면 이제 2년으로 줄어듭니다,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진짜 무조건 고민하셔야 되고, 그리고 3월 달에 원자재 가격 상승, 환율 상승, 뭐 부자재 가격 또 이런 것 때문에 좀 이제 차량 가격이 좀 올라간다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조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당연히 우리 또 SK 하이닉스 분들은 또 현금 구매! 아, 성과금이 많이 나왔나 보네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킹영선은 뭐 현금 할부 뭐 할 거 없이 리스렌트 할 것 없이 여러분들께 진짜 최선을 다합니다. 뭐 현금이라 그래서 뭐 제가 뭐 예, 감사한 마음 항상 영선 어?
이 고객님께서는 24일 토요일에 이제 우리 사모님과 11시에 이제 또 출고 예정이기 때문에 또 오시면 우리 handover ceremony와 각종 마이 BMW 밴티지 코인 차량 연결 이렇게 해드릴 거니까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청주에 거주하고 계신 한땡땡 고객님, 또 사모님 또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오늘 한번 Design Pure Excellence 7인승 한번 낱낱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당연히 2분할 헤드라이트는 동일하죠, 여러분들. 그리고 Iconic Glow, 지금 그릴 사이로 나와 있는 이 불빛, BMW 아이덴티티인데 아이덴티티를 더욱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Iconic Glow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하단 익스테리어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께서 M 스포츠를 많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Design Pure Excellence는 무광 크롬, 럭셔리, 프리미엄을 강조하기 때문에 크롬은 빼고 이제 무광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X7 진짜 포스는 남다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포스는 이제 옆쪽에서 나옵니다. 옆으로 이동하시죠. 이 측면에서 보면 와, 진짜 와란 말밖에 안 나오는데 22인치 휠이 무게감 있게 잡고 있는데 디자인 보십시오, 여러분들. 와, 이거 마이바흐, 뭐 솔직히 타 브랜드 제가 뭐 벤츠는 뭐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벤츠의 뭐 마이바흐나 고성능 모델에 이제 들어가는 2억대 넘는 거에 들어가는 휠, 마차 휠. 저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 휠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 X7 너무 이쁘지만 이 휠이 가장 많이 마음에 든다 보시면, 와, 이거 여러분들 지금 멈춰 있어서 그렇지 주행할 때 보면 진짜 이 휠이 진짜 마차 알죠? 말이 끌고 다니는 그 마차 휠 같아 진짜. 예? 그 느낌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진짜 크롬, 반짝반짝한 크롬들도 있고 사이드 스커트 쫙 크롬이 쫙 따라오는 거 보십시오. 아, 진짜 엄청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당연히 위에 부분도 우리 A 필러랑 우리 루프 레일도 크롬. 자, 그래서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 무광 크롬하고 루프 레일하고 이 사이드 스텝하고 이 휠하고 엄청 조화로워요. 사실 진짜 여러분들 이게 진짜 이게 영상에서 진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엄청 조화로워요. 지금 차가 멈춰 있는 상태에도 불구하고 저희 BMW는 진짜 이 역동적인 디자인, 스포티한 디자인은 어차피 기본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차가 멈춰 있는데도 주행하는 것 같잖아요. 뭔가 진짜 가고 있는 것 같잖아요. 네, 이런 느낌이니까 아, 엄청 진짜 제가 진짜 180인데 엄청 커요. 진짜 차가. 와, 진짜 제가 180에 진짜 99kg인데 뒤에 부분, 후면 부분도 보시면 X7 로고 딱 있고 BMW 딱 잡아주고 X 드라이브 40i. 근데 이게 보시면 이 사이에도 제가 이제 전 모델이랑 좀 다른 거 보니까 이 사이에 이 은색 있잖아요. 크롬. 이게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밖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그래서 뭔가 차량이 진짜 럭셔리하면서도 진짜 클래스는 영원하다. X7. 와, 진짜 DPE 모델 여러분들 진짜 DPE 모델은 진짜 안 들어와요, 많이. 예를 들어서 M 스포츠가 뭐 한 5대에서 7대 들어오면 DPE는 진짜 한 대에서 2대? 그러니까 빠르게 이제 이 영상을 여러분들 낱낱하게 진짜 보셔야 됩니다. 트렁크 보시면 자, 널찍하죠 여러분들. 뭐 트렁크는 아마 X7은 똑같을 거고 럭셔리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 X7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여기 보시죠. 얘는 그냥 알칸타라. 와, 진짜. 야, 이거 고급스럽다. 이거 알칸타라면 진짜 얼마일까요? 네, 이런 부분이고, 고객님 요청에 있어서 X7은 이제 우리 좀 불편하게 조수석에 이제 이게 있거든요, 소화기가. 근데 어차피 소화기는 무조건 차에 있어야 됩니다. 이제 5인승 이상은. 그래서 이제 탈착해서 이제 여기 트렁크에 이제 갖고 다니시게 이제 이렇게 스티커까지 붙여놨네. 나사를 볼트가 딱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당연히 쿠션하고 블랙박스. 아직 뭐 선물 준비 전이니까 여러분들 다 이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X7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향기나라 향기나라 이렇게 해서 그냥 방향제가 공짜로 들어가 있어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차량은 보시면 여기 엑셀런스 클럽 차량이기 때문에 서비스 센터 예약도 다르고, 근데 저한테 전화 주시면 어차피 제가 다 피드백 해드리니까 엑셀런스 클럽이란 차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년 동안 연장, 그리고 이제 handover ceremony나 뭐 이제 인천공항 갔을 때 이렇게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 뒤에서는 봤을 때는 M 스포츠와는 다른 점은 밑에 하나는 부분이에요. 어차피 배기통, 배기구는 어차피 은색으로 들어가잖아요. 은색 바리로다가 들어갔는데 그 옆에도 무광으로. 와, 진짜 여러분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X7? 와, 근데 진짜 X7 진짜 너무 너무 포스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한번 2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X7 또 우리 고객님께서 또 7인승을 원했기 때문에, 아, 우리 고객님 너무 진짜 저한테 너무 믿고 해주셨어요. 사실 뭐 브라운 시트 너무 이쁘고 블랙 시트도 이쁘지만 우리 고객님께서는 좀 이제 블랙 시트를 선택하셨고 너무 이뻐요, 사실 진짜. 딱 일체감 있게, 뭐냐면 7인승의 장점은 이게 폴딩 됐을 때 깔끔하게 딱 눕혀지잖아요. 매트리스 하나 딱 깔 수 있게끔. 그게 이제 좀 장점이고, 이제 썬루프 윈도우 보시면 스카웃 라운지. 아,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게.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는 스카웃 라운지가 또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너희들 애기들 손 다치지 마, 문 세게 닫지 마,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저도 깜짝 놀랐는데 25년식부터 좀 변경된 게 있는데, 우리 진짜 운전석 지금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만카돈 스피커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이제 크리스탈 또 toggle형 방식의 iDrive랑 우리 기어봉은 사라졌지만 toggle 기어에 크리스탈, 우리 스와로브스키가 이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을 보시면 좋고, 이제 대시보드가 이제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파인 우드라 그래서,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이세요? 약간 그라데이션 되면서 위에는 어둡고 밑에는 밝아지면서 고급스러운 우드의 성을 띄우고 있습니다. 와, 진짜 근데 저도 젊은 감성인지 모르겠지만 우드가 고급스럽고 좀 이제 진짜 프리미엄을 많이 강조하는 부분이잖아요. 친환경 느낌. 여기 보시면 여기도 어둡고 밝아지고, 와, 나무다 이거. 진짜 나무네?
야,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이제 킹영선한테 연락 주시면 이제 X7 같은 경우는 진짜 할인이 좀 재치가 있어요. 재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고객님도 진짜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자, 1억 4,800만 원대 이제 금액 아마 1억 4,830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3월달에 이제 금액이 올라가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직 이제 2월 말이니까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킹영선 지금 이번 달 8대 이상 지금 하고 있는데 이번 달 10대 해야겠죠? 그래야지 이제 우리 100대를 좀 빠르게 또 잽으로 날려야 되니까. 영선업 X7 DPE 모델 Design for Excellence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진짜 궁금한 점 있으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께 뭐 당연히 M스포츠랑 비교해 드릴 거고 당연히 M스포츠랑 또 금액적인 부분, 할인 부분은 뭐 비슷하겠지만 차 값이 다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빠르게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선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땅땅땅땅땅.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상 그럼 이제 X7 Design for Excellence는 이제 이렇게까지 이제 고객님께 인사 열심히 드렸고 추후에 이제 출고할 때 더 많은 혜택들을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찍으니까 늘긴 하네요, 그래도. <laughs> 자, 이상 오늘 이제 날씨가 좀 이제 슬슬 풀리고 있긴 한데 이럴 때 또 감기 많이 조심하셔야 되니까 진짜 우리 지금 구독하신 분들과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이상 킹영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킹영선!